현관문 샷이잖아? 그거잖아, 딱. 얘들아, 문 열어! <laughs> 너네 안에 있는 거 다 안다. 문 열어라. 너네 안에 있는 거 다 알아. <laughs> 너무 무서워. 에? 삼십 분 타이머 굴려주세요. 삼십 분 타이머 뭔데요? 공주얌체 삼십 분이요? <laughs> 아, 정신 나갈 것 같아. <laughs> 난, 난 공주야. 난 공주야. <laughs> 난 공주얌. 어, 막 얘기할 때 약간 이런 거 뭔지 알아요? 뭔지 아세요? 난 공주얌. <laughs> 난, 난, 난 공주얌. 응. <laughs> 다들 변태죠. 그런 거죠. 다들 변태인 거죠. 그래가지고 막 제가 고통받는 거 즐기는 거죠. 그런 거죠. <laughs> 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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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공주야. <laughs> 침을 먹으니 변태 맞나? 맞아요. 변태 맞아요. 난, 난 공주야. <laughs> 난, 난 공주야. <laughs> 나는 공주야. <laughs> 아! 싫어요. 싫어요. 싫어. 싫어, 싫어요. 싫어. 유라는 공주야. 유라 공주 아니야. 유라는 공주야. 유라 공주 아니야. <laughs> 유라는 공주야. <laughs> 그 정체성에 혼란 올 것 같아요. 난 귀여워. 난 귀여워. 음. <laughs> 음, 그런 게 어딨어요. 저, 저 야식 추천이요? 야식? 야식, 음. 야식 추천해드릴게요. 오늘 야식은요. 오늘은 약간 닭발이 땡기네요. 이모 입술 찾기 어렵다. 입술이요? 제 입술? 음. <laughs> 나도 이 무언가의 자리를 찾아주고 싶다. 나, 어, 어, 다 뺏겼어. 와! 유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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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버. <laughs> 음, 빠잉!